오늘 성경은 우리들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은 우리를 살리시는 분이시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1절 말씀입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5절에도 거의 똑같은 말씀이 나옵니다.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이렇게 말씀하심으로 인하여 하나님은, 예수님은 우리를 살리시는 분이시다, 이렇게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그런데 마귀는 어떠한 자냐? 오늘 성경 말씀에 보니까는 3절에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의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우리로 하여금 진노를 받고 죽게 만드는 게 마귀의 역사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요한복음 10장에 나오는 말씀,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하게 하기 위함이다. 그러나 도적이 오는 것은 죽이고 멸망시키려고 하는 것이다. 그러면서 이 도적이 사단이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우리들이 보게 되어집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를 살리시는 하나님 예수님 안에서 정말 죽었던 우리가 살아나는 역사를 우리 모두가 경험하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 있다라는 이것을 우리들이 절대로 놓치지 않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생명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그러면서 오늘 1절과 5절에 나오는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요 살리셨도다라는 말씀의 영적인 의미가 무엇인가 라는 것을 오늘 5절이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5절에 너희로 죽은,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그 다음에 가로 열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가로 닫고. 그러니까는 이 가로 열고 가로 닫고에 있는 내용은 앞에 나오는 말씀을 설명해 주는 말씀이죠. 그러니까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다라는 말씀의 의미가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구원을 받았다라는 말씀이다. 이것을 분명하게 오늘 성경 5절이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살리셨다라는 것, 그리고 구원받았다라는 것은 무엇을 말씀하고 있는가? 그것을 설명하는 말씀이 우리가 잘 아는 8절 말씀입니다. 우리 8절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믿음으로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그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구원을 받았는데 어떻게 받았다라는 거예요? 세 가지로 설명합니다. 첫째는 은혜로 구원을 받았다. 두 번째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하나님의 선물로 구원을 받은 거다. 이렇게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구원을 받았다라는 이 단어 속에는 은혜와 믿음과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이 담겨져 있는 영적인 단어가 구원받았다, 내가 살았다 라는 말씀의 의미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또 하나 5절에서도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았다 이렇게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그런데 오늘 4절에서 우리가 구원을 받은 것에 대한 또 하나의 설명이 나오죠. 4절입니다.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우리가 살았고 구원을 받았다라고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그러니까는 구원을 얘기할 때 8절에서 은혜와 믿음과 하나님의 선물을 말씀하고 있는데, 이 말씀을 하시기 전에 먼저 말씀하는 말씀이 뭐냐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구원을 받았다라고 말씀하고 계셔요. 그러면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그 큰 사랑은 어떠한 사랑이에요? 그것을 가리키는 게 우리가 알고 있는 성경 66권의 주제절이 뭐예요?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일러라. 아멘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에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그 큰 사랑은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우리의 허물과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본질상 진노의 자녀가 되게 한 사단의 세력을 깨부시고 살아나고, 죽었던 우리가 살아나고 구원을 받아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영생하는 삶을 살게 되어지는 그것을 오늘 성경이 우리들에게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오늘 또한 성경이 우리들에게 말씀하는 중요한 말씀이 구원받기 이전과 구원받기 이후의 모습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읽어보게 되어집니다. 구원받기 이전의 모습이 2절과 3절에 집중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2절에 보면 그때는 구원받기 전을 얘기합니다. 구원받기 전에 너희는 그 가운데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 3절에 전에는 구원받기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욕심을 따라 지내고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것을 하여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었다. 이렇게 말씀하면서 오늘 세 번 반복해서 나오는 게 뭐예요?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 권세 잡은 악의 영의 역사를 따르고 그리고 육체의 욕심을 따르고, 따라가는 게 뭐예요? 마귀를 따라가는 거예요. 마귀가 유혹하는 것을 따라가는 거예요. 그런데 구원받은 이후에 우리는 예수를 따라 성령을 따라서 생활해 나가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오늘 구원 이후의 모습을 오늘 성경은 뭐라고 표현하냐면 9절입니다. 이것, 그 구원받은 것은 하나님의 선물이라. 그 다음에 9절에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그래서 구원의 역사는 선물을 받은 거기 때문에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하는 거다. 이것이 구원받은 사람이 생활해 나가는 삶의 자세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오늘 10절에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이 만드셨다라는 것은 창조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만드신 바라라는 것을 번역 성경에 보면 우리는 그의 걸작품이다, 이렇게 번역되어 있어요. 하나님이 만드신 영적인 작품이 되어서 하나님의 선한 일을 위하여 지음받은 재창조의 삶을 생활해 나가야 되는 그러한 의미가 구원받은 우리들에게 있음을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며 다시 한번 나의 구원의 확신과 그리고 구원이 어떻게 나에게 이루어졌는지를 말씀을 통하여 또 한번 붙잡고 구원받은 사람답게 생활해 나가는 저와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 저희들을 깨워주셔서 영원한 진리가 되시는 구원에 대한 말씀을 또 한번 확인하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예수께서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살리셨는데 그 살리심은 구원받은 것이라고 말씀하고, 구원받은 것은 은혜로 구원받고 믿음으로 구원받고 하나님의 선물로 구원받고 하나님의 그 큰 사랑을 인하여 구원받는다라는 절대적 진리 앞에서 우리가 흔들리지 아니하며 믿음길 끝까지 걸어가는 영원한 생명을 가진 영생하는 우리들 모두가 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모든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이 11호 태풍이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태풍 피해가 있을 수밖에 없는 강한 태풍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 제주 땅을, 그리고 특별히 경상도 땅을, 그리고 이 대한민국을 아버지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셔서 정말로 예상과 아버지 하나님 상황은 어렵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임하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과 내일이 될 수 있도록 성령님이 다스리시고 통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